오늘은 크리스마스다. 일단 배고프니 밥 먹으러 가야겠다.
베이컨아, 오늘 크리스마스인 거 알지?
네, 당연히 알죠?
그래서 우리끼리 여행을 갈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?
헉, 어디로 가는데요?
북한에 갈 거란다.
거기 너무 많이 가봐서 질려요.
이미 예약까지 해놨어. 안 갈 거면 엄마 혼자 간다.
안녕히 가세요.
내년에도 이러면 그땐 진짜 죽을 줄 알아.
알겠으니까 정은이한테 빼빼로나 실컷 주고 오세요.
그래, 간다, 흥치뿡.
A few moments later.
집에 혼자 있으니까 천국이 따로 없구만. 아, 뭐야, 열심히 TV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긴급 뉴스? 무슨 일인지나 봐야지.
지금 울트라 슈퍼 짱짱 무서운 도둑이 네 집으로 가고 있으니 조심하셈.
뭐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겁나 무서운 도둑이 온다니까 우리 집을 방어해야겠어. 일단 내가 더 슈퍼 울트라 짱짱 무서운 도둑이랑 직접 싸울 순 없으니 함정을 뭉탱이로 설치해야겠어. 함정 때문에 도둑이 죽으면 내가 감옥에 가니까 도둑이 죽지 않고 더럽게 아플 정도로만 참교육해줘야지.
A few moments later.
내 이름은 도둑. 이 대저택을 털어서 큰 돈을 벌 것이다. 입구부터 화려하군. 역시 부잣집은 달라. 잔말 말고 빨리 들어가기나 해야겠다. 우와! 뭐야, 내가 지금 이런 뻔한 함정에 당한 거야. 아무래도 내가 올 걸 미리 알고 있었나 보군. 함정이 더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조심 다녀야겠다.
아, 도둑 저런 함정에 당하다니 겁나 웃기네.
뭔 소리지?
어, 들켰다.
뭐야, 이게 저 꼬맹이가 만든 함정이었어? 저 꼬맹이를 죽이는 게 내 목표다. 꼬맹이가 위층에 있었으니까 계단을 올라가야겠지. 꼬맹아, 너 위에 있는 거 다 안다. 순순히 내려오면 봐줄게. 5, 4, 3, 2, 1. 난 분명히 기회를 줬다. 넌 죽었다, 꼬맹아. 우와! 우와!
하하하, 멍청한 도둑. 이런 것도 제대로 못 피하다니. 도망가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내가 저 그지 같은 꼬맹이를 꼭 죽여버릴 거야. 갈빵을 내주겠어. 내가 간다, 꼬맹아. 우와! 감히 레고를 뿌리고 도망가. 이거 완전 살인을 하려고 하고 있네.
A few moments later.
우와, 30분째 찾고 있는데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?
아저씨, 저 여기 있어요.
드디어 찾았네. 너 일로 와. 우와!
아, 으, 저 꼬맹이 진짜 죽여버릴 거야. 일로 와.
어? 어떻게 기절하지 않은 거지? 도망가야겠다.
꼬맹아, 거기서.
A few moments later.
우하, 우하. 드디어 잡았네. 잠깐만, 이 솔지렁이들은 다 뭐지?
너를 공격할 솔지렁이들이지? 가라, 솔지렁이들아.
으악! 간지러! 올라오지 마. 솔지렁이들이 몸에 싼 똥들 때문에 찝찝해서 못 살겠어. 손 씻어야 하니까 물 틀어야지. 우와! 와, 내 머리 변기에 빠졌잖아. 누가 좀 꺼내줘요.
넌 여기까지다, 멍청한 도둑아. Adiós.
우와!
후, 해치웠다.
베이컨아, 엄마와
엄마 오셨어요.
나가 이 미친 새.
어, 여긴 어디지? 난 분명 변기에 머리가 빠졌었는데. 아, 그 꼬맹이. 내가 죽여버릴 거야, 그 꼬맹이. 근데 여긴 어디지? 뭐야, 저거? 우와!